땡땡땡 자선 냄비 안으로 온정이 한 번 더 담깁니다. 매년 이맘때면 우리의 마음을 환히 밝히는 구세군? 이런 따뜻한 종소리는 우리에게만 울리는 게 아닌데요. 캐나다 앨버타주의 구세군 사무실에서는 지난해부터 햄퍼 서비스도 시작했다고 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의 방문이 어려워지자 튼튼한 바구니 안에 코로나 방역 물품과 위생용품을 담아 전달하기 시작한 건데요. 캠페인을 시작하자마자 이 바구니는 육백칠십오 명의 개인과 팔백사십 가구에 전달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소식을 들으니까 오는 이천이십이 년이 두렵지 않습니다. 내년에 세이버리 햄퍼도 모두의 기분을 환히 밝힐 다양한 이벤트와 선물을 준비할게요. 그럼 Happy New Year!